예, 오늘 그 다섯째 날인가 훈련을 하고 사실 오늘 오전에 쉬는 날인데 오늘 선수들이 오전에 개인 운동을 웨이트를 하고 지금 간단하게 몸을 풀러 수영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나는 씻기 귀찮아서 안 들어갈란다.
아 형님 들어오셔야죠.
아, 빨리 들어가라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야사가 멋있게 저 다이빙하는 모습 좀 보이도. 와우. 야 상혁아 멋지게 다이빙하는 모습 한번 보여줘. 아 보여줘. 아, 아, 야, 아 유튜브 각을 위해서 좀 들어가.
저 선배님, 저 같이 수영장 들어오자고 해놓고 저희 들어가는 거 한 컷 찍고 야 빨리 나와 밥 먹으러 가게. 이거 뭐야 이게?
야 유튜브 각 뽑았으면 됐잖아. 야, 저 하늘과 나를 좀 비춰줘봐.
이거.
아 이게 뭔가 물화일체되는 느낌이다. 아,
와 view 봐라. 와 전지적 관희 시점.
지긴다, 지기. 아,
야.
이게 성공한 기분이랄까? <laughs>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저 한상현 선수 픽으로 저 여기 이름 뭐라고?
Fireside.
파이어사이드라는 곳으로 저 점심을 먹으러 한번 와봤습니다. 아 지금 식당을 왔는데 지금 아셈 선수를 만났습니다. 아셈 선수랑 같이 점심을 한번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지나가다가 이 포테이토 칩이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포테이토 칩을 시켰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네요. 포테이토 칩. 음, 음, 진짜 많이 먹던 맛인데 이거.
빵이로 그러지?
굉장히 포테이토 칩이 딱딱하지 않고 소프트한 게 굉장히 제 스타일이네요.
맛 평가가 무슨 거의 수유의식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이 치킨 또한 저 다른 사람이 먹는 거 보고 시킨 건데 <laughs> 와, 이거 맛있을지 한번. 야, 밑에는 뭐 빵인가 이거 뭐야?
볼, 볼 같은 거 있는데? 치즈볼 아니야?
Potato? Like a donut. 어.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corn? Yeah. And very hot and very soft. I like it. <laughs> 이게 던킨 도너츠라고 상해가 표현했는데 던킨 도너츠보다 좀 더 부드럽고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맛이네요.
음.
치킨 맛이 어때? 맛있어요. 버터, 버터 맛이 좀 나?
그리고 이건 제가 좋아하는 마늘밥입니다.
필리핀에서는 밥은 무조건 마늘밥이거든.
아 마늘밥 맛있어요.
아니,
뭐 아셈마레이의 이번 시즌 등장곡은 헤이윌의 말해 뭐해로.
Like a
말해 뭐래 말해 뭐해.
아셈 선수가 포장해서 가려는 거를 제가 일단 먹고 가라 그래가지고 음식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관희 형이 롤렉스 매장을 보고 지금 흥분해가지고 지금 관희 형 오늘 시계 하나 하시나요?
애플워치 만들어가지고 버리려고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오후 운동 끝나고 선수들과 밥을 먹으러 가는데 지금 이천에서도 만났지만 서피디를 또 만났습니다.
관영 인사 좀 해주세요.
저희 강력한 경쟁자. 제가 저번에 이천 조회수 대결은 제가 졌기 때문에 안녕.
관영 빨리 인사 좀 해줘요.
<laughs> 관바라기들 안녕. 지금 서피디와 두 번째 필리핀 브이로그 저 조회수 대결 하러 갑니다. 오늘도 똑같이 김준일 선수의 픽으로 선수들이 다 같이 저녁을 먹으러 저 딘타이펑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가본 적 없는 딘타이펑인데 아 지금 선수들과 지금 딘타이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단체로 여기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먹는 딤섬이랑 맛이 똑같네요. 약간 한국에서 먹는 거랑 똑같아. 뭐 다른 거 없지? 지금 제가 시킨 돼지고기와 새우와 이거 시금치 그리고 매일 먹는 갈릭 라이스 시켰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갈릭 라이스가 아니네요. 그냥 볶음밥이네. 제가 한국에서 자주 가는 퓨전 중식당이 있는데 딱 거기서 먹는 맛입니다. 먹어봐. 이건 뭐예요? 돼지고기. 여기가 보니파시오 하이 스트리트란 곳인데 여기 애기들이 지금 농구공 가지고 좀 놀고 있는데 여기 농구 골대 하나만 있으면은 제가 필리핀 길거리 농구 좀 씹어먹고 갈 텐데 굉장히 아쉽네요. 아. 어 김한영 선수 여기 누구 방이지?
여기 섞여 있어요. 여기 준일이 형 씻고 있어.
아 여긴 준일이 방이야? 와 레전드네. 야 여기는 방이 와 많은 팬분들 이관희 선수 저 상체를 보고 싶어 하는데 아니 이거 내 친구가 필리핀 현지 간식 내가 먹, 먹어보고 싶다니까 선수들 먹어보라고 간식을 보내줘가지고 어, 한번 먹어, 먹어봐.
못 보고 있는데 그렇게 들어오면 어떡해요? 오. 우와.
이 뭐예요?
에이 뭐야 이게?
뭐예요 이거? 이게 뭐예요? 이것도 같이 먹는 거예요?
이거는 밑에는 바나나 잎인데 한번 먹어봐.
어, 이거 바나나요?
이거 모르겠어.
와 이거 진짜.
어, 아, 김한
야 이거는 진짜로.
김한현 선수 저 오늘부로 짬빵 들어갈 예정입니다.
펜 없나?
바나나 아니냐고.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아, 일단 한번 먹어봐.
빵 아닌 것 같은데?
바나나 아니야?
맛이 어때?
맛은 있어요.
일단 바나나 맛은 안 나요.
어. 그 영상에다 보고 이거 내 친구 조한나라라는 그 친구가 보내준 거거든. 그 thank you 조한나라고 한마디 해줘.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조한나.
Thank you, thank you.
자 이제 다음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맛있다.
지금 선수들 제가 방을 다 돌아다니고 있는 중인데 룸메이트가 우리가 바뀌었잖아. 요번에 필리핀 방 쓰면서 좀 이제 서로 룸메이트의 단점.
보통 선배랑 후배랑 방 쓰면 후배가 깨워주고 하잖아요. 내가 먼저 일어나.
아니 솔직히 저희가 아침에 7시 반에 아침 먹잖아요.
아,
저희가 7시, 7시 10분에 기상을 해요. 7시 10분에 딱 일어나서 옆에 보면은 민수형이 없어요. 화장실 가 있어요.
아 그 전에 일어나.
항상. 네.
알람 전에 항상 일어나?
네, 항상 재밌어.
아,
그래갖고 또 광진이가 또 화장실을 너무 많이 가.
또 이제
그치 나도 이- 나도 이 새끼 저 잘 알지.
뭐하러 가겠어?
하루에 한 여섯 번씩.
어.
어.
한마디로 똥쟁이.
인정합니다.
아까 광진이는 민수랑 쓰면서 아 솔직히 불편한 점이 이거 유튜버 각 좀 뽑게 좀 얘기해봐. 뭐. 아, 뭐?
유튜브
알았어. 뭐라 그런 거야?
괴롭혀요.
와, 뭘 괴롭혀?
아 솔직히 불편한 점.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요.
아 일찍 일어난다? 아
그리고 단점은 아침에 잠을 안 자요. 밥을 먹고 와서.
아침에? 근데 아침 먹고 7시 반에 올라왔다가 9시 출발이 또 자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민수야.
그러니까 나는 그게
그러니까요.
그러면 너도 준이랑 쓰면서 단점 있을 거 아니야?
뭐 단점 뭐 딱히 없고 그냥 좀 방에서 게임을 좀 많이 하죠.
그래서 게임을 많이 해서 네 신경이 거슬 뿐?
아, 좀, 좀 이제, 예, 아, 신경이 거들이.
오, 걸렸어, 걸렸어.
어... 어, 그러면 저는 다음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은 정희재 선수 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 정희재 선수 방인가요? 아 여기 왜 왔냐면은 조한나라는 친구가 야 앉아 앉아 야, 앉아봐 인태 여기, 여기 앉아.
뭔가 냄새는 술빵 같은데요?
약간 옥수수 빵.
다른 선수들이 카스테라랑 술빵 섞여 있는 느낌이라고 했거든.
근데 이거 이건 뭐예요?
그럼 코코넛. <laughs> 이거 그 내 친구 조한나라는 그 친구가 보내준 건데 이 영상에다가 thank you 조한나라고 다들 한마디씩만 해줘.
Thank you 조안나 delicious. Thank you 조안나.
Thank you 조한나. おいしいおいしい.
おいしい? <laughs> 그 일단 제가 부른 이유가 간식도 줄 겸 어, 질문이 하나씩 있는데 방을 다 바꿨잖아 인태야. 그래서 이쪽은 이제 나중에 좀 냅두고 이쪽 방부터 지금 한영이는 인태 다 얘기했어 너에 대해서. 아, 이게 방, 방을 바꾸고 나서 이제 단점에 대해서 다 얘기를 했단 말이야. 어? 어 단점. 그러니까 지금 룸메이트의 단점. 그러니까 인태 너는 인덕이랑 썼었고 한영이랑 썼었잖아. 지금 만약에 방을 네가 정할 수 있다면 한영이랑 쓸 거야, 인덕이랑 쓸 거야.
저는 인덕이죠.
한영이도 준일이랑 쓴대, 너랑 안 쓴대.
아니, 그, 너는 이유가 뭐야?
한영이 일단 방 청소를 안 하고요.
어.
좀 더럽게 쓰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깨끗한 인덕이가 낫다.
네.
인덕이 너는 상혁이랑 쓸 거야, 인태랑 쓸 거야? 너가 고를 수 있어.
사실 뭐 상관은 없는데
어, 어. 그래도 한 명을 골라야 된다면.
인태가 편하라고 제가 상혁이 형이랑
인태 너는 앞으로 방 혼자 살겠다. <laughs> 그러면은 인태가 생각하는 인덕이의 단점.
굳이 꼽자면 뭐 침대에 누워가지고 핸드폰 하는데 시끄럽다고.
어. 그러면 인덕이는 너도 시끄럽다. <laughs>
그냥 인태가 화장실 먼저 들어가는 거?
화장실 타임이 어쨌든 인태는 인덕이랑 방을 쓰는 게 좋지만 인덕이는 상혁이랑 쓰고 싶다.
아니 뭐 그런 또 꼭 그런 건 아니 인태랑도 쓰는 것도 좋고
일단 정희준 선수부터 방을 너가 고를 수 있어. 그럼 광진이를 선택할 거야, 승우를 선택할 거야?
아 승우.
아 진짜로?
음. 아, 왜냐면 아, 광진이랑도 너무 잘 맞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맞는 부분이 있어갖고 있었는데 광진이가 좀 약간 지저분해.
어 어. 어 어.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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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어.
후배들 왜 다 지저분해?
그리고 좀 후배로서의 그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아, 아, 아,
뭐, 뭐 이게 뭐 갑질이 아니고 원래 그 뭐 이렇게 단체 생활 하다, 하다 보면 후배로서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광진이가 하긴 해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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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근데 약간 꿈지럭꿈지럭거려. 근데 승우는 알아서 탁탁탁 하고 나 군대인 줄 알았어. 딱 알겠습니다.
내가 방을 다 돌아다니 선수들만 다 갔는데 이 방이 제일 깨끗해.
워낙 우리가 깔끔하니까.
형이 먼저 깔끔하게 하시니까 참 따라가는 거죠.
아, 어. 사실 그리고 이 질문은 이제 승우가 메인이잖아. 어, 지금
그러면 아, 잠깐 형 나가 있어요. 내가 질문할게. 형 있으면 대답 못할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선배라고 뭐 나를 선택하고 그러지 않아도 돼, 승우야. 아 진짜.
그 눈빛 봐. 봐봐, 봐봐.
간절한 눈빛 봐.
죽는 줄 알았어.
아니 나 진짜 약간 눈물, 눈물이 좀 맺히긴 했는데 아니 아니야.
글썽거려.
하여튼 내가 승우한테 한번 물어볼게. 전 룸메이트인 이관희 선수랑 방을 쓸 건지 지금 현 룸메이트 정희준 선수랑 방을 쓸 건지.
아니 이거 진짜 이거 그 둘이 같이 보여줄 수 없나요?
형, 내 앵글을 잘 잡아줄게.
어. 아니 아니 근데 진짜로. 아니 너도 나와야지 여기 앉아. 너, 너, 너도 나와야지.
나, 나, 나는 왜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터져? 난 아니야.
아니 너도 룸메이트인데. 아 솔직하게 얘기해봐. 진짜 솔직하게.
아 각자의 장단점이 있는데 제가 요즘 좀 많이 좀 피곤한데 요- 요즘 다들 얼굴이 폈다는 소리를 좀 많이 하긴 하는데 아, 이게 아마 좀 잠을 좀 많이 자서 그러지. 아 형이 싫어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 형의 생활 패턴도 있지만
그렇지, 그렇지. 어. 나와 패턴이 좀 더 잘 맞는다.
아 알았어 이거 꺼 꺼.
아 예. 내가 이렇게 말한다고 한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이승우 선수는 다음부터 이제 정희준 선수랑 방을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은 teammate들과 마사지를 하고 상혁 선수가 저 배가 고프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여기에서는 맥도날드 대신 졸리비를 가야 된다고 강력 추천을 해가지고 지금 졸리비에 제가 사랑하는 피치 망고 파이를 한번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고 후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드디어 필리핀 온 지 거의 한 5일 만에 지금 피치 망고 파이를 한번
관형이 강력 추천하는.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혁 먹어봐. 아마 엄청 뜨거울 거야.
어 뜨거운데?
음!
맛있어?
애플파이네 약간?
약간 애플파이인데 좀 다르지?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뜨거워 뜨거워.
음, 음. 안에 망고가 잔뜩 들었는데 어.
음, 와 망고네.
여러분들도 오시면은 여기 파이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졸리비의 피치 망고 파이 강추입니다.
인정.
네. 오늘 한 6일째인가?
5일째요.
어, 5일째인데 대만 팀과 오늘 세 번째 경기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 오늘 경기하는 팀은 어, 니콜슨이 있는 팀이고 잘하는 팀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G가 강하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기 위해 오늘 세 번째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관희 형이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데 저 뒤에 니콜슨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니콜슨 오늘 찢어버리겠습니다. 지금은 어, 6, 일째 되는 저녁입니다. 아까 영상에 찍었다시피 니콜슨 팀이랑 오늘 경기를 했는데 졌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오늘 선수들이랑 기분도 꿀꿀해서 같이 오늘 한식을 먹을 예정입니다. 오늘 선수들이 한식을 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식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카레 카레. 카레 먹으실 분 하세요.
와 역시 한국인은 신라면이다.
대박. 한국은 육개장이지 임마.
와 육개장.
아, 맛있나?
네, 맛있네.
니 먹었노? 할 거 아니야. 닌 진라면이다.
예, 좋지. 예, 신라면.
아삭이는 부모님이 맛다시 챙겨주신 거야?
예, 어머니가.
부모님이 또 맛다시를 또 챙겨주셔가지고
원상이 많이 먹을 텐데 앞으로 이제.
군대 가면 맛다시 많이 먹을 텐데 뭐 벌써 먹어.
아, 군대 있는 거예요?
그게 먹을 필요 없어.
네, 오늘 아테네오랑 경기를 했는데 오늘 3점 차 패배를 했습니다. 오늘 지금 경기가 끝나고 이제 식사를 하러 갈 예정인데 LG 구단에서 오늘 고기를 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고기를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가래정. 와, 지금 선수들이 오랜만에 한식을 먹는데 민수야, 오랜만에 필리핀에서 먹는 한식 어때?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그래. 야, 이제 오랜만에 한식 먹으니까 어때?
역시 한국인은 이런 거 먹어야 돼.
아, 야, 나는 치킨하고 피자가 더 좋은데.
아니.
아, 예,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오늘 식당은 정희재 선수 추천으로. 네, 여기 가격이 엄청 싸다 그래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맛이 어때?
저희가 흔히 아는 그 우동 맛이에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우 선수가 설명을 잘 못하는 관계로 그냥 먹어볼게요. 요 휴게소에서 먹는 우동 퀄리티보다는 굉장히 높고 이게 한 그릇이 지금 얼마야? 한 5천 원 하지?
어, 6,000원? 7,000원?
6천 원, 7천 원인데 이거 지금 제 생각에는 성인 여자 두 분이 와서 먹어도 될 정도의 양인 것 같습니다.
어, 밥 먹고 이재도 선수가 커피를 산다고 해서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커피를 한 잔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여기서 망고 쉐이크를 먹고 싶은데 스타벅스에 아쉽게 없네요. 아, 어, 지금은 저스틴 선수와 점심을 먹고 사이먼이랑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사실 어제 만나기로 했는데 단체로 어제 저녁을 먹는 바람에 어제 늦어서 만나질 못했고 오늘 경기 전에 잠깐 저스틴 선수와 같이 사이먼 선수를 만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이먼 선수를 만나서 망고 쉐이크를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저의 제 best friend인 지금 사이먼 지금 이 시간 그 산미구엘에 있는 주전 포인트 가드고 이번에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친구입니다. 오늘 저스틴과 사이먼 선수와 오늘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윙이 나왔습니다. 망고 쉐이크인데 안에 뭐가 들었네요. 그러면은 사이먼 선수한테 6년 전에 저에 대한 기억이 어땠는지 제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ell me about memories six years ago. 그러니까 그 6년 전에 제 친구가 그 제가 바퀴벌레를 무서워해가지고 그거 장난감으로 장난을 한번 친 적이 있는데 그 기억에 대해서 얘기해 주네요. 피닉스 teammate 중에 가장 best friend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6년 동안 자주 연락하고 기억했던 친구라 어, 오늘 꼭 한번 만나고 싶었던 친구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my friend.
Yeah, okay. 와, 와, you friend?
Yeah, I know.
아, <laughs> 아, 이렇게 유명한 친구랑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매그놀리아랑 경기를 하는데 지금까지 현재 2승 2패고 오늘 내일 경기 다 승리해서 한국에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이팅! 지금 매그놀리아랑 경기를 오늘 104대 104로 비겼습니다. 제가 오늘 그 필리핀 선수랑 싸우는 바람에 오늘 중간에 퇴장을 당했고 제가 퇴장 당하지 않았다면 오늘 이겼을 텐데 진짜 안타깝네요. 아 지금은 그때 스테이크를 먹었던 그 사이러스란 친구의 와이프가 요번 주 토요일인가 생일인데 오늘 제가 가기 전에 같이 생일 파티를 하겠다고 지금 저녁 식사 초대를 해가지고 좀 있으면 저녁을 먹으러 갈 텐데 그래도 생일인데 빈손으로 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일 선물 사려고 하는데 이- 이쪽에 보이는 저 녹십자 저 여자들이 자기 돈 주고 사긴 아깝다는 그 핸드크림 이런 걸 한번 사올까 하는데 그냥 괜찮지?
그럼요.
자기 돈 주고 사기 어려운 거 누가 생일 선물을 사줘야 되는 거야.
그쵸. 그쵸.
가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샤워젤. 이거 무슨 향이야?
네, 장미 비슷한 향 나는데요?
이거는 이게 나 아까 전에 게나
전에 게 나은 것 같은데요?
이거 괜찮다?
그걸로 사게요?
어 이거 하나 사려고. 제가 친구 생일 선물을 사서 이따 친구를 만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지금 저 사이러스 와이프와 지금 생일 파티를 하러 왔습니다. 메뉴를 시키고 선물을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케- 케이티한테 생일 선물을 이제 줄 건데 어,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Long time, long time. 네. 예. 굴 요리를 시켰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한 10년 전에 안 익힌 굴을 먹고 엄청 아팠던 적이 있어서 굴을 그때 이후로 안 먹는데 시켰으니까 구운 굴이라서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안 익힌 것 같은데 맛은 있습니다. It's good. 그 오늘 마지막 날이라 낮잠을 포기하고 선수들과 점심을 먹고 코코넛 오일과 바나나 칩, 망고 이거를 지금 사러 가는 길입니다. 우리 그럼 점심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이거 맛있어.
상현아 먹어봐. 필리핀에서 먹는 마지막 점심이다. 나는 진짜 이게 먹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나아.
저는 김치찌개가 훨씬 나아요.
그럼 점심 맛있게 먹고 가.
네, 저희 관희 형이 오늘 어, 마지막 날이라고 지금 지인들한테 선물 사주라고 밥값이 좀 많이 나왔는데 카드로 멋있게 긁어줬습니다.
얼마 한다고? 야, 그거 얼마 한다고? 계란 뭐.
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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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 머니 잘 먹었어요.
Cool guy. 어, 찾았어. 야, 상혁아, 여기 있어. <clears throat> 제가 이거를 샀었거든요. 이거 사가지고 부모님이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야, 이거야, 이거.
오 이게 왜 코코넛 오일?
코코넛. 어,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이걸로 어디다 쓰는 거예요, 원래?
이게 몸에 바르고 먹을 수도 아마 있을 거야, 아마.
몸에 바르고. 어 이걸 먹는다고요?
어, 굳이 먹진 않고 이게 몸에 바르는 걸 거야, 아마.
난 너 너 너 너 너
야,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 거라니까, 이거?
얼마 얼마예요?
너 너.
500페소.
하나에 한 12,000원 정도 하는 건 만.
나 하나 사야겠다.
나중에 너 와이프한테 혼난다. 한상현 선수가 와이프한테 물어봤더니 와이프가 꼭 사오라고 급, 네, 급하게 세 개를 지금 구입했습니다.
컨펌이 떨어졌습니다. 네, 급하게 챙겨. 이거 거, 와이프 거, 장모님 거.
안 산다며. 세- 야, 지금 선수들과 이제 저 망고를 한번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말린 망고를 한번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와, seventy 망고. 근데 바나나 칩도 사야 되는데.
바나칩은 여기 없대요.
돈이 얼마인지 확인 한번 해보고. 2천 정도 남았는데. 한 6개만 사면 되나? 엄마, 아빠, 할머니.
효자네 효자야. 형 부모님도 유튜브 다 보세요?
올라오면은 1등으로 볼걸?
우리 엄마도 봐요. 우리 엄마도.
한상 선수 어머님, 제가 상혁이 출연 많이 시키겠습니다. <laughs> 너 안 사?
응, 나.
아니야, 너 하나 이거 와이프 갖다 줘.
오.
한국으로 가려고 지금 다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드디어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선수들 지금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많이 좋지 않은데 한 이틀 정도 푹 쉬고 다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들 선물도 많이 샀지, 승우야?
저희가 선물이죠.
와, 인성 놀라. 조만간 강남동에서 팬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 옆자리는 저스틴 선수와 저 이재도 선수가 그렇습니다. 좁아 죽겠는데 한국으로 저는 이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